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 개설한 지 한 달도 안 된 초보 유튜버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의 채널 이름은요, 히얼보이스라고 합니다. 앞으로 소리에 관련된 영상들을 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 제가 지금 많은 부분들을 고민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 어떤 영상들을 업로드할지라던가 앞으로의 계획이라던가 계속 하다 보면 더 좋은 퀄리티를 뽑아내야 될 텐데 대체 어떤 장비들을 사용해야 할 것인가, 유튜브를 하려다 보니까 많은 고민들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이건 저뿐만이 아니고 유튜브를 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생각하시는 고민들일 거예요. 그죠? 우선은 전매 특허 정도까지의 퀄리티라 그렇게 자부할 수 없지만 들어주시는 분들이 재미있게 들으실 수 있도록 현재 계획하고 있는 ASMR이라든지 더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영상들로 이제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. 물론 처음 언급해드렸듯이 소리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말이죠. 옛날에는 블로그를 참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면서 유튜브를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. 제 주변에서도 말이죠. 그래서 저도 뒤늦게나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아직 갈 길이 멀고 걸음마도 떼기 전입니다. 저한테는 많은 정보들이 필요합니다. 우리 서로서로 공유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두서없이 서론이 길었네요. 저의 세 번째 영상은 간단하게나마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. 편집 실력은 죄송합니다. 이건 역시 배우고 있는 단계라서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겠어요. 자, 오늘 하루도 모쪼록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지루해지기 전에 저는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. 자, 그럼 여러분들, 저는 이만 안녕.